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왜? 왜 실망이야? 안 했어? 지지용. 아니야, 나 아까 그래도 제제보님 덕에 이백 개 받았어. 나는 시청자 수가 더 중요해. 지금 텐션 업됐잖아? 와, 근데 친선 게임인데 시작하자마자 일곱 시냐, 가깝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여기 왜 게이지가 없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비로그인이라도 시청자 수만 채워준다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나 지금 알잖아.
작전 준비 완료.
내 텐션 지금 최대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laughs> 내 텐션은 지금 극상이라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아, 그럼.
대장님.
나 소확행이지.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형태 오빠, 무슨 일이야? 어, 웬일, 웬일로 내 방에 나누. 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이고, 잠깐만. 비제이 변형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지금 그냥 아재 형태형 해? 아, 닉네임이 아니라 그냥 이미지가 어떠냐고? 오빠. 아, 오빠, 뭐, 상남자지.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끝.
더 할 말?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오빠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드러나 보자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오빠 어제 사주 그거 봤는데 내가 딱 오빠 사주 하는 것만 봤거든? 아, 그 말씀 그대로지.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분이 되게 잘 보시더라고. 어디야? 딱 위에 있어야 돼. <laughs> 오빠가 제일 위에여야 돼. <laughs> 맞아. 우월주의 지대로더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와, 그거 깜짝 놀랐다.
알겠습니다.
거기 어디야? 너무 잘 보시던데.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확인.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와, 씨, 대박 실화냐? 또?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럼 딜 더 집어넣었어야 했는데, 아이씨. 야, 형태오빠 무서워서 딜 어떻게 넣냐? 손절 각이야, 그러면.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야, 나 형태 오빠한테 손절당하고 싶지 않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어와, 바탕뼈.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아씨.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야. 이걸 또 왜 아직도 안 했냐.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네, 갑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입가이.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어와, 바탕뼈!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예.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작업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작업 끝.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기꺼이.
어와, 바탕뼈!
이동. 목표 설정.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예.
갑니다.
어와, 바탕뼈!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꺼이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위치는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좋아, 다 덤벼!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다 덤벼!
작업 끝. 목표 설정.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좋아, 다 덤벼!